할렐루야. 오늘도 은혜를 삼하여 예배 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나는 일시정지, 하나님은 재생 중. 나는 일시정지, 하나님은 재생 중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프랑스의 젊은 의사 프랑크 루부아는 전쟁이 끝난 이후에 파리의 한 병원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전쟁이 끝나면 사람들의 삶이 많이 회복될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돌아봤던 그 병원엔 그 무너져 있었습니다. 벽이 다 그을러져 있었고요. 수술실의 유리창은 다 깨져 있었습니다. 그 안에는 부상자들보다 희망을 잃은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이 있었습니다. 환자들은 몸의 상처보다 마음의 상처가 훨씬 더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의사인 루브르조차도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를 몰랐습니다. 그래서 그가 그 당시에 일기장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우리는 전쟁의 잿더미 속에서 다시 의술을 배우고 있다. 생명을 살리는 일은 기술이 아니라 잃어버린 희망을 다시 일으키는 일이었다. 이렇게 그 당시의 일들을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기록을 보면 절망 속에서 다시 일어나는 것이, 절망 속에서 다시 희망을 갖는 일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루부아가 그 어려운 시기를 겪고 난 이후에 훗날에 그때의 일을 회상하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그 잿더미 속에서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느껴질 때 그때 하나님은 계속해서 일하고 계셨습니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유다 백성들도 그랬습니다. 그들은 포로 생활이 끝나면 모든 것이 다 회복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현실은 전쟁터에 무너진 병원처럼 다 무너져 있었고 그들의 믿음은 점점 더 희미해져 갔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바벨론에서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합니다. 칠십 년이란 시간은 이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이란 나라에 그들의 그 어, 백성으로 순응하기에 충분한 시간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유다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완전히 잃어버리고 이제 나는 바벨론 백성이다 라고 생각이 들기에 충분한 시간입니다. 그런데 이 바벨론이란 나라가 페르시아라는 나라에 멸망을 당합니다. 그래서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유다 백성들에게 성전 재건을 위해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도 좋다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그렇게 일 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바벨론에서 익숙하고 안정된 삶을 포기하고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 이 유다 백성들에게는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성전을 재건하면 하나님께서 이 성전 안에 다시 돌아오셔서 우리를 다윗과 다윗 시대와 같이 그런 영광의 나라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우리가 성전 재건만 되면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이전처럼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라는 이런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포로 귀환해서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성전 재건만 되기만 하면 이제 우린 다 회복될 거야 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돌아와서 보니까 상황이 그들의 생각처럼 그렇게 흘러가지가 않는 거예요. 당시에 예루살렘 지역에 있었던, 예루살렘에 포로로 끌려가지 않았던 남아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방 민족들과 피가 섞인 백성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던 사마리아인들이에요. 그 사마리아인들은 이 성전 재건이 되기를 원하지 않았어요. 방해했습니다. 그리고 페르시아 그 나라가 정치적으로 혼란의 시기를 겪기 시작했습니다. 경제적인 상황이 어려워졌습니다. 자재를 지원해, 지원을 받아야 성전이 건축이 되는데 이 여러 가지 환경적인 요소들로 인해서 성전 건축이 지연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이 포로 귀환이 시작되고 나서 성전 건축이 중단이 됐는데 십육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간 거예요. 우리가 돌아와서 성전을 건축하기만 하면 이제 하나님이 임하셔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텐데 성전 건축이 십육 년 동안 중단이 된 겁니다. 유다 백성, 백성들의 그 기대에 부푼 마음들이 다 식어버린 겁니다. 성전에 대한 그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그 정체성, 그들은 예루살렘에 와서 성전이 자신의 하나님의 백성이란 정체성인데 그 정체성 없이 십육 년이란 시간을 예루살렘에 와서 보내게 된 겁니다. 이들의 마음속에 어떠한 생각이 있었겠습니까? 우리가 다시 이 성전을 지을 수 있을까? 우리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일이 잘한 걸까? 그냥 바벨론에 그 땅에 다시 그냥 있는 것이, 남아 있는 것이 잘한 게 아니었을까? 우리가 거기서 그래도 터를 닦고 우리가 안정적으로 그래도 다 기반을 다 닦아놨는데 우리가 아무것도 없는 황폐한 이곳에 온 것이 잘한 일일까? 무력감에 패배감에 그들의 삶을 짓누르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스가랴를 통해서 예언의 말씀을 보여주신 겁니다. 그때 스가랴가 여덟 가지의 환상을 보게 되는데 그 중에 우리가 읽었던 말씀이 바로 두 가지의 환상이 등장을 합니다. 예언서 말씀을 그냥 보면 굉장히 어렵고 난해합니다. 특별히 스가랴 말씀을 보면, 우리가 읽었던 오늘 말씀을 보면 누가 말하고 있는지, 누가 누구에게 말하고 있는지 헷갈려요. 그래서 가능하시면 색깔펜으로 스가랴가 한 말은 빨간 펜, 천사가 한 말은 파란 펜, 그 외 다른 천사들이 한 말은 또 다른 색깔 펜으로 표시하면은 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지금 표시 못하셔도 유튜브로 다시 보셔서 어, 이렇게 표시해 주시면 되니까 눈으로만 따라오셔도 됩니다. 제가 팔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밤에 보니, 스가랴가 본 겁니다. 이 내가는 스가랴예요. 스가랴가 밤에 보니 한 사람의, 한 사람이 붉은 말을 타고 골짜기 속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섰고 그 뒤에는 붉은 말과 자줏빛 말과 백마가 있기로. 스가랴가 밤에 환상을 본 겁니다. 이미 성전이 중단된 지 십육 년 정도 되었을 때 환상을 본 거예요. 한 사람이 붉은 말을 타고 화석류 나무 사이에 있는데 붉은 말을 타고 있는 그 한 사람 뒤에 붉은 말, 자줏빛 말, 백마가 서 있는 겁니다. 이 세 종류의 말은 원어로 보면 복수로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단순히 세 명이 그 뒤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여러 그 기마 군대가 쫙 서 있는 장, 장관이 이 스가랴 눈앞에 펼쳐져 있는 겁니다. 붉은 말을 타고 있는 한 사람 뒤로 그 기마 군대가 쫙 펼쳐져 있는 겁니다. 구절을 읽겠습니다. 내가 말하되, 스가랴가 말하는 겁니다. 스가랴가 말하되 내 주여 이들이 무엇이니이까? 스가랴가 묻는 겁니다. 그 화석류 나무 붉은 말을 탄 사람에게 내 주여 이들이 무엇입니까? 이 기마 군대가 무엇입니까? 내가 말하는 천사에게 내가 이르되, 그러니까 천사가 말하는 겁니다. 이번에는 이들이 무엇인지 내가 네게 보이리라. 이들이 무엇인지 스가랴에게 보여준다는 겁니다. 십 절 말씀 보십시오. 화석류 나무 사이의 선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천사가 말하는 겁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니라. 천사가 스가랴에게 이 말을 설명해 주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이 천사들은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녀서 감찰하라고 보내신 자들이다. 십일 절 말씀, 그 기마 군대의 천사들이 그 감찰하고 난, 그 땅을 두루 다니고 난 이제 보고를 하는 거예요. 그들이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여호와의 천사에게 말하되, 붉은 말을 탄 그 천사에게 이제 보고하는 거예요. 그 기마 군대의 천사들이 우리가 땅에 두루 다녀 보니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더라. 노란색 형광펜으로 표시하시면 되겠죠. 우리가 땅에 두루 다녀 보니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더라. 스가랴가 숨죽여 지켜보는 가운데 이 여러 말 탄 자들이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다라고 보고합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스가랴가 가슴이 먹먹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예루살렘은 평안하지 않거든요. 예루살렘은 황폐하거든요. 예루살렘은 전혀 평안하지가 않은데 왜 이 천사들은 평안하다고 보고하고 있는 것일까?
하나님은 도대체 이 상황을 어떻게 보고 계실까 하는 답답함이 밀려오고 있을 겁니다. 그런 답답함의 마음을 갖고 있을 때 붉은 말을 탄 천사가 여호와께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건 스가랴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붉은 말을 탄 천사가 여호와께 말하는 겁니다. 십이 절 말씀 보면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대답하되, 파란색으로 표시하십시오. 만군의 여호와가 여호와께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이를 노하신 지 칠십 년이 되었나이다 하매. 온 땅이 평안하다라는 보고를 받은 여호와의 천사가 만군의 여호와께 대답합니다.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으십니까? 않겠습니까? 이들을 향한 진노가 칠십 년이나 되었습니다. 이것은 스가랴가 하고 싶었던 말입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천사가 유다를 위해서 하나님께 대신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스가랴가 한 게 아니에요. 여호와의 천사가, 붉은 말을 탄 자가 여호와께 이런 기도를 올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좀 이상합니다. 분명히 이 땅이 평안하다라는 보고를 받았는데, 그러면 그 보고를 받으면 여호와께 아, 이 땅은 온 땅이 평안합니다. 하나님, 이 땅이 평안합니다. 라고 보고를 하는 것이 정확한 보고인데, 이 붉은 말을 탄 자는 전혀 다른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이 유다 성읍과 예루살렘을 불쌍히 여기지 않으실 겁니까? 자신이 받은 보고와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루살렘과 유다에 대한 그 긍휼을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도대체 이 여호와의 천사의 정체가 무엇이길래? 이 여호와의 천사는 화석류 나무 사이에 있었던 천사입니다. 이 화석류 나무는 당시에 이스라엘을 상징했습니다. 그 나무의 사, 나무 사이에 서 있는 자, 고통과 절망을 상징하는 밤의 시간과 골짜기에 나타난 이 천사는 여호와와 유다 백성의 관계를 회복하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어디서 많이 본 장면 아닙니까? 유다 백성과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시키려 하고 있어요. 그리고 대신해서 유다 백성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중보자로 서 있어요. 우리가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이잖아요. 붉은 말을 탄 자는 이 땅에 오신 그 하나님, 성자 예수님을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 고통당하는 유다 백성들 가심, 가운데 계심을 보여주는 장면을 우리가 이 구약 성경에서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잘 알고 있습니다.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입니다. 그러기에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유다 백성들과 함께 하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성전 재건이 지지부진해지고 십육 년 동안 중단되어서 이것이 맞는 것인지, 이 일을 하는 것이 지속하는 것이 맞는 것인지, 옳은 일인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잘하는 일인지 그 판단이 서지 않을 때 바벨론에서 나와서 저 땅에서 나와서 귀환한 선택이 내가 후회되려고 할 때 그때 주님께서 이야기해 주시는 거예요. 나는 너를 떠난 적이 한 번도 없다. 나는 항상 너와 함께했다. 우리와 함께 하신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언제까지 이 백성을 그대로 두실 겁니까? 긍휼히 여기지 않으실 겁니까? 계속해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자로 서 계시는 그 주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신 겁니다. 우리의 인생의 삶 속에 중단되어 무언가 막힘이 있을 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그 긍휼의 모습으로, 성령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주님, 이 백성을 긍휼히 여겨주시지 않으실 겁니까? 중보자로 서주신 그 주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줄이 쳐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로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하니라. 하나님은 먹줄이 쳐진다고 말씀하십니다. 건축 현장에 가면 먹, 이 먹이 묻은 실이 있습니다. 그것을 양쪽에 묶어서 팽팽하게 활처럼 이렇게 튕기면 그 바닥이나 벽이나 자재나 그 반듯한 줄이 쳐집니다. 그래서 그 줄을 기준으로 자재를 어, 자르거나 뭐 이렇게 하는 그 기준이 되는데 그것을 먹줄을 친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먹줄을 쳐짐으로 성전이 건축될 것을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무엇보다 십칠 절에 보면 다시라는 단어가 네 번이나 나와요. 네 번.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겁니다. 지금은 넘어진 것 같지만 다시 일어선다는 거예요. 지금은 중단된 것 같지만 다시 시작한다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이 능력 주시니까 포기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의 상황이 어때요? 여전히 방해합니다. 여전히 어렵습니다. 여전히 힘듭니다. 환경적으로, 상황으로 현실은 여전히 뚫고 나가야 될 마-, 많은 것들이, 조건들이 있습니다. 그러기에 스가랴가 첫 번째 환상의 의미를 곧 깨달았을 즈음에 또 다른 환상이 들어와요. 그게 뭐냐면 네 뿔과 네 대장장이의 환상입니다. 이 거대하고 날카로운 네 뿔 네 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렵게 하는 그 나라들을 말하는 겁니다.
이 네 뿔은 강대국의 횡포를 말하는 것도 있지만 네 개 바벨론, 뭐 앗수르 이런 나라들도 지칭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사방에 우겨싸임을 당한다라고 할 때 이 네 가지의 방향을 이야기하기도 하잖아요. 그러기에 이 네 뿔은 모든 방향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이 유다 백성을 방해하는 모든 세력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기에 즉 유다 백성을 둘러싸고 있는 모든 세력, 방해하는 모든 세력을 하나님께서 그 대장장이를 보내서 그 모든 세력을 파하시겠다, 그들을 두렵게 하겠다, 그들을 무너뜨리겠다라고 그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신 겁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을 회복하시기로 결정하셨을 때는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회복의 힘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막힘의 문제가 나타났을 때 뚫고 나갈 수 있는 불도저와 같은 힘도 함께 주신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유다 백성은 귀환했지만 현실은 여전히 무너져 있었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왔지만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성전 재건은 멈췄고 열정은 식어버렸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스가랴에게 밤의 환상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멈췄어도 나는 멈추지 않았다. 우리의 기도가 멈추고 믿음의 불이 희미해졌고 사방이 막힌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한가운데 함께 계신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실패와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은 먹줄을 긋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낙심한 자의 마음을 아시고 막힌 길을 뚫으실 대장자기를 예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멈춘 일을 다시 세우시고 꺾인 자를 다시 일으키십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신앙 위에도 다시 선을 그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분의 말씀 앞에 우리가 다시 일어선 순간 우리는 이전보다 더 단단한 믿음의 성전을 세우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낙심의 자리에 머물지 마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으로 일어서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함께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멈춰 섰을 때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의 먹줄을 다시 긋고 계셨음에 고백합니다. 낙심한 마음에 새 힘을 주시고 포기하려는 자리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가로막는 뿔들을 주님의 능력으로 꺾으시고 회복의 대장장이를 보내어 주셔서 우리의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무너진 자리마다 새 생명의 역사를 일으켜 주시고 오늘도 우리 안에서 다시 일하시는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 제목 드립니다. 첫 번째 말씀 붙들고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낙심과 절망과 실패 앞에서 우리의 삶이 일시정지한 것처럼 느껴질 때 하나님 일어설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회복의 먹줄을 그어 주시어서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사업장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 기도할 사업장은 이종민 집사님이 운영하시는 좋은 상사입니다. 이종민 집사님이 붙잡고 기도하는 말씀은 잠언 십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이 좋은 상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의 복이, 풍요의 복이 하나님 충만하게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복의 근원으로 삼아 주셔서 믿음의 기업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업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우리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은혜의 가족, 우리 중앙의 가족들 가운데, 우리 환우들 가운데 함께 기도해 주셔서 치료의 광선을 주님 발하여 주옵소서. 주의 치료의 손길이 우리 환우들 가운데, 병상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 주의 손길로 말미암아 그 강건한 육신과 영혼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어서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함께 예배하고 함께 이 성전에서 뛰놀며 찬양할 수 있도록, 그 간증의 주인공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